유하 유배유. 제리 안녕 안녕. 야, 보기 싫으면 보지를 말던가. 왜 지가 들어서 난리? 그리고 안 까가봐. 나 구독자 삼십삼 명이 안경 좀 써봐. 혈 영 점 일 나오는 거 아니야? 아프 같은 게. 역겹네? 튀었대. 누구세요? 와, 실친인 척 하지 마요. <laughs> 내 친구 한별이는 그냥 이게 한별이야. 아, 미안해, 한별아. 이씨, 그렇게 보지 말라고! 아, 무시할랬는데. 그게 왜요? 구독자 삼십삼 명인 게 죄인가요? 응? 뭐야? 지금 백 명인데? 그, 윤찬님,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? 어머, 우리 윤찬님께서 사 년 동안 구독자가 일도 없었구나. 에구, 나는 좀 성장했나? 약 삼 주일 동안 구독자 한 명 한 명 늘었는데. 아! 안 늘었던 이유가 가족보다 사주까지 폰으로 직접 구독 버튼을 눌렀구나. 어떡하니? 무명님, 잘가. 여러분, 저 오늘 국어를 모르겠는데요. 알려주실 수 있나요? 아, 쉬쉬 말하지 마. 그런 너 서버 유튜브 올린 거 다 말한다.
야, 근데 우리 까치나라 너무 까칠어서 베개, 음식, 카우, 어, 이불 등 다 까치지 않아? 응? 아, 예. 먹고자 말투네. 응, 그러면 일단 남자는 잠시 밴. 지혜 한별 또 누구 있지? 야, 가위가위보에서 정한다. 가위바위 보! 응? 아, 네, 다시 다시.